와, 애니메이션 사망 생존 퀴즈. 죽었다고 생각되면 상, 사망, 살았다고 생각, 생각되면 생존. 아, 그냥 관상으로 하면 안 될까? 사망. 딱 봐도 죽은 사람 같지 않음? 그래? 보통 봐요. 보통 이런 기세 보이는 애들이 죽어요. 얘 그거잖아. 유유백서 헌터헌터 작가의 전작이거든요. 나 이거 봤어.
너네 평화롭니?
나 이거 봤어. 살았어. 살, 살았어. 얘는 살아있음. 딱 봐도 이런 원래 좀 이런 막 우울한 애들이 좀 살아있다. 이거 그거잖아. 코드기어스. 코드기어스는 사망했어.
산 사람도 죽이는 용감 당신은 한계도 없습니다.
아, 이 사람이 의사하면 난 죽겠구나.
아니 근데 코드기어스는 반역 일으키는 내용 아니었어요? 제가 시즌 일 한 사 화까지 봤거든요? 근데 반역 일으키는 거 아니었어? 막 부려먹으면서? 아, 죽었어요. 죽었다 살아났어요. 걔 어딨어, 씨. 죽으면 죽은 거지. 씨. 드래곤볼이야? 드래곤볼 애들은 그럼 다 살아있지. 그거 따지고 보면 천국에 다 살아있는데 오공이도 천국에서 쳐놀다가 집에 오고 싶으면 집에 오고 뭐 걔 출퇴근하잖아 천국에. 귀멸의 칼날이잖아요 이거는. 하, 얘까진 안 봤는데 제가 시즌 투까진 봤거든요. 근데 원래 이렇게 좀 해피해피한 애들이 죽어요. 진짜야? 진짜예요? 오케이. 아니 이런 애니에서 사망 생존이 있다고? 그냥 흔한 흔한 씹덕 하렘물 아니야? 그림체가 딱 그런데? 이러면 보통 반전으로 사망인. 이거 애니 이름이 뭔데요? 몸이 약해요. 니세코이. 아, 씨. 얘는 살았다. 원래 이렇게 기세 보인 애들이 좀 살아요. <laughs> 이건 이건 뭐야?
맞추는 게 하나도 없네.
아니 이게 오십 퍼센트 확률인데 왜 다 틀리냐?
솔직히 말해봐요. 다 보고 웃기려고 반대로 말하는 거죠?
그니까 씨 알고 반대로 말하는 것 같아. 아, 뭔지 모르지만 얘는 살았어요. 눈 다쳤잖아. 해가 아니야, 죽었어, 죽었어. 마지막에 희생할 것 같아. 얘 나쁜 애야? 빌런이야? <gasps> 어디 어떻게 이걸 다 틀리는 거야? 최애 아이는 주인공인데 왜? 왜? 씨발 무서워. 미간 뭐냐? 이거 미간이 넓고 눈에 초점이 없고 되게 흐릿흐릿하잖아요. 이런 애일수록 뭔가 이 디지털 세계, 어? 생존 이런 애일수록 살아남아요. 허, 봐요. 제가 어 이런 할아버지일수록, 그리고 이런 할아버지가 보통 실력자거든요. 실력자인 할아버지일수록 뭔가 이렇게 남기고 죽어.
누구, 뭔데? 만화가? 페어리테일? 하... 아니, 좀 돌아가시지 왜 살아계셨대? 아, 이런 좀 과묵할 것 같은 캐릭터거든요. 딱 봐도 관상이. 머리로 눈을 가리고 한데 이제 약간 쑥스럼도 많고. 근데 사망해요. 아, 그냥 죽어. 이런 애가 근데 지금 슬픈 눈망울을 하고 있지만 양아치예요. 일진임. 사망입니다. 무조건 얘는 죽을 수밖에 없는 관상적으로 얘는 안 죽어선 안 돼. 그러면 작품이 진행이 안 돼. 어? 이거 진격의 거인 아니야? 사망! 진격거는 뭐 다 죽은 거 아니야? 아, 이거는 그 크루세이더잖아요. 크루세이더. 이거 근데 밑, 이거 빛도 희망도 없어가지고 죽었을 것 같은데 왠지 얘가. 근데 생존했을 것 같아요. 얘 데리고 다니는 애가 악마 아닌가? 부활했을 것 같은데? 에휴. 자, 보자. 눈가가 좀 그렇고 뭔가 건방지면서도 열등감에 찌들었을 것 같은 캐릭터거든요. 조금 비참한 삶일 수도 있고요. 뭔가 밀리고 질투하고 그 질투심에 눈이 멀어서 사망. 아니, 왜 이렇게 역변하셨대? <laughs> 세월의 풍파를 다 맞으신 거야? 페이트야. 아, 페이트예요? 아, 얘 죽은 거 알죠? 범부. 이 원피스잖아. 근데 원피스는 여러분 죽은 캐릭터가 거의 없거든요? 근데 여기 나왔다는 건 죽은 거예요. 바로 맞추고. 야, 이거 그렌라간이네. 얘는 살잖아요. 어? 뭐라? 아니, 형 말고 죽은 사람 없는 거 아니었어? 아, 이게, 이게 죽으면 안 되는데? 나루토다. 나루토 페인전. 아카츠키는 대부분 다 죽지 않았나? 다 알아버리는. 아니, 이런 꼬마를 어떻게 죽입니까? 만화에서. 진짜임. 흡혈귀예요? 아, 흡혈귀예요? 아스카. 야! 에반게리온은 엔딩이 몇 갠데 얘는 근데 끝까지 살긴 하잖아, 아스카는. 아스카 죽는 엔딩은 없어요. 생각해보면 레이는 이상하게 돼도 아스카가 죽는 건 한 번도 없긴 합니다. 건담이잖아. 근데 건담을 제가 건담이 그렇게 잔인한지 몰랐는데 좀 충격이었어요. 되게 잔인하더라고. 수성의 마녀 그거 보고 좀 충격이었어. 근데 이런 주인공격들은 다 살지 않...
하... 실종이에요. 그러면 거의 사망 처리긴 하네. 근데 이런 인자한 성직자가 보통 죽어요. 오래 그렇게 살지 못해. 아, 오래 살으셨네? <laughs> 아, 호상이셨어? 아, 그랬어? 아, 호상, 호상하셨네. 어, 호상했구나. 장송의 프리렌. 아, 이거 알아요. 아니, 제목을 아는 거랑 캐릭터 죽는 거 사는지는 모르죠. 띵작이야. 그랬구나. 야, 이거 뭐냐? 완전 킹덤 같네. 생존. 이런 애들이 이런 기세고 드세고 뭔가 싸가지 없고 막 이 눈빛 세고 한 애들이 꼭 살더라고. 베르세르크구나. 와, 얘는 누가 봐도 죽었을 것 같다. 그쵸? 검은 인형 들고 있는 게 너무 귀신인데 그냥? 그냥 죽으면 얘 죽잖아. 수성의 마녀 얘 죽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죽지 않았나? 하, 이런 애가 죽어야 돼요. 그냥 죽여. 이런 애가 살아요. 진짜. 됐어. 이제 어? 이제 감 잡았어. 이 미간 넓은 거 봐라. 넌 죽어. 아, 이 대책 없이 헬막잖아요. 이런 사람이 보통 죽거든요. 근데 제가 죽을 거라고 생각했으니까 생존. 하쿠! 하쿠는 씨발 죽은 거야, 산 거야. <laughs> 신이 됐잖아. 생존이지 뭐. <laughs> 아, 레드리본군 아닌가요? 레드리본군? 생존이죠. 레드리본, 드래곤볼도 죽는 애들 거의 없잖아. 아, 드래곤볼도 죽는 애들 거의 없어. <laughs> 블리치다. 사망. 남자라고? 넘겨. 이거 블랙라군이네. 블랙라군. 죽었을 거예요 아마. 하, 골치 아프네. 왜 다 죽이냐. 알았어, 살릴게 그러면. 아니 얘를 근데 누가 봐도 죽을 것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근데 제가 죽을 것 같이 생겼다고 생각했으니까 생존. 아 씨발. <laughs> 아, 요즘 애니가 밝네. 어? 다 살리네. 왜 안 죽이냐? <laughs> 미치겠네. 이건 뭐야? 바키. 얘 바키가 죽나요? 와, <laughs> 그냥 죽여줘. 오, 죽여줘. <laughs> 아, 진격거. 아, 엔딩까지 안 봐서 모르겠는데. 아, 씨. 아, 진격거라 모르겠네. 근데 얘는 살지 않았을까? 이런 애들은 그냥 끝까지 살릴 것 같은데, 여주인공. 에렌은 죽고 얘가 살았을 것 같아요.
에휴. 생존. 그래요. 이런 라이벌 같은 애 같은데? 라이벌이겠죠? 귀가 왜 저러지? 저 귀야? 머리띠인가? 아니야. 이거 로봇이라 했잖아요. 로봇. 생존. 하, 데이터 옮겨놓으면 사는 거 아니었어? 아니 데이터 백업 해놔. 그러면 산 거 아니야? <laughs> 어 근데 많이 맞췄는데요? 나머지 애들도 해볼까? 재밌는데? 사망. 하, 사망. 생존. 좋아. 아 이거 그거네. 몬스터 이십 세기 소년 작가 거. 사망하거든요? 사망. 아니 좀 죽여라. 보통 이런 할아버지 포지션은 죽어야 돼요. 진짜로. 이게 아까 살아있는 게 말이 안 됐... 와, 누가 봐도 죽을 것 같이 생겼으니까 생존합니다. 그리고 엘프잖아요, 엘프. 얘는 수명으로 안 죽겠죠? 얘는 수명으로 안 죽겠죠? 아, 낯들고 있고 기세 보인다. 이거 그거 아니? 전기톱맨? 낯들고 기센 애들이 보통 살긴 한... 아, 죽긴 하는데. 사망. 어? 너무 잔인하게 죽은 거 아니야? 귀멸의 칼날, 착해 보이는 눈망울. 이런 애들이 죽으면서 탄지로 각성. 하... 아니 귀칼도 근데 많이 죽이지 않나? 살아서 썸 탄다고? 미치겠네. 나루토다! 사망! 기세 보이고 눈도 째릿하고 기세 보이는 애들이 보통 죽는다 했잖아요. 기세 보여도 이 세, 살고자 하는 의지가 있고 되게 불아리고 있잖아. 생존입니다. 너무너무 좋대잖아. <laughs> 살려줘서 좋대잖아. 이즈미 마리오 생존. 오, 얘는 진짜 보여요. 죽었어요. 왜 죽었냐면 머리가 이게 이마가, 와, 이거 말이 안 되는 이마거든요? 거의 막 메가마인드임? 진, 죄송해요. 아, 죄송할 필요까지는 없는데 진짜 죽으니까 좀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저런 짤을 놓으면 어떡하나. 아, 진짜 예쁘고 밝고 되게 순수하고 아름답죠? 죽어요. 진짜네. 에드워드 오빠 사망. <laughs> 사망. 오, 맞췄어. 사망. 그렇지. 다 죽는 거야 그냥. 어? 너는 살아라.
아니, 아까는 생존이 더 많았는데 이번엔 왜 다 죽어? 너도 살아라! 아, 얘 그거구나. 쓰르라미 울적에. 너는 죽어라. 너는 살아라. 너는 죽어라. 넌 죽었다 이미. 그치. 너는 살 수밖에 없다. 눈이 너무 커. 어? 장례식 사진 아니에요? 근데 생존이라고? 아, 사진을 꾸며놓은 거야? 아이씨, 드래곤볼 같은 그림체인데? 살 것 같은데요? 드래곤볼로 <laughs> 살릴 수 있으니 걱정 마. 아, 헌터헌터. 이 할아버지는 살았잖아. 어? 개미 개미랑 싸우다 죽나? 하... 금강은 죽은 사람이고 죽었죠. 애초에 죽은 사람이었으니까 금강은. 그쵸? 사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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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다라 죽었구나. 나 데이다라 살고 있는 줄 알았는데. 와, 얘는 이빨 덧니 죽었을 것 같은데요? 진짜예요? 와, 이 개쎄 보이거든요? 사망. <laughs> 너도 죽어라. 진짜 죽었어? <laughs> 아이씨, 이거 하면 안 되겠는데요? 왜 이렇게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되지? 이런 캐릭이 살아요. 넌 죽어. 안해. 캐릭터 성별 맞추기 퀴즈. 여자. 아이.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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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개 같은 이런 이딴 게 어딨어 그냥. 으이씨, 안 해.